사월 이십일입니다. 경북 동해안. 오늘 제가 소개할 농장은요, 그 포항시와 어, 영덕군 사이에 위치한 그 청하면이라는 곳이 있는데, 청하면에 어, 체리힐, 청하 체리힐 체험농장에 와 있습니다. 웅장하죠. 칠연동입니다. 칠연동 체리원으로 약 천육백 평 정도. 지난 주말에 왔었는데요, 바람이 너무 세서 제가 동영상을 찍지는 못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주인의 허락을 미리 받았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자세히 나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구에는요, 이렇게 공방도 하나 있습니다. 예, 카페도 있고. 어, 그래서 그 나들이, 주말에 나들이 오시는 분, 지난 토요일에 왔을 때는요, 꽤 많은 분들이 어, 체리꽃을 즐기고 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와 있었습니다. 음, 아이들도 많았고요. 또 사진 찍는 분들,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어린이 또 놀이시설까지 돼 있어 가지고, 예, 주말에는 꽤 많은 손님들이 와 있었습니다. 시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주인장도 있어서 좀 설명도 같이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오늘 주인장은 출근한 날입니다. 바람이 지난 토요일 왔을 때는요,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어, 찍을 수가 없었어요. 지금 육 년, 칠 년 차 체리나무들입니다. 또 수정을 위해서 실내로, 예, 시설 내로 이렇게 벌통도 있죠. 예. 음, 여기는 체험을 위한 농장이어서요, 어, 대부분 일본종입니다. 일본종이 또 체험용으로는 또 알맞죠. 네, 물론 뭐 흑자색, 풍산성 많이 열리는 품종들도 체험에 알맞지만 또 일본종도 괜찮습니다. 요 정도 나무 같으면은 한 육 년, 칠 년 차 나무들인데요. 이 정도 같으면은 한 이십 킬로그램는, 이십 킬로그램에서 삼십 킬로그램는 능히 따겠죠. 전부 다 주간형입니다. 우리가 그 저도 뭐 그런 경험이 있었지만은 사실 조금 그 수확 예정량을 추측하는 데 있어 가지고, 아, 좀 오버하는 경향들이 다 많죠. 예.
사실 실제로 또 따보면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예, 저도 그걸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정도 같으면은 이십에서 삼십 킬로그램는 능히 이렇게 수확이 가능합니다. 또 이제 지금 그렇죠, 수정이 되었죠. 예, 자, 보실게요. 어, 지금 수정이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아직 경엽기는 아니고요. 어, 또 이제 뭐 지금 개화량이라든지 수정된 걸 보고 우리가 이렇게 확신해서 수확량이 얼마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아직까지 낙과기가 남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낙과가 이루어질지 또 이것도 우리가 짐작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개화량이라든지 지금, 어, 착과 상태로는 괜찮아 보입니다. 음, 제가 이제 인근의 경북 동해안에 에, 체리 체험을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농장을 하나하나 이렇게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 저, 제 농장은 그 품종 리모델링, 품종 갱신 중이어서 그렇게 뭐 판매를 위한 큰 나무들이 많은 건 아닙니다. 아직 이제, 어, 새로 심어서 아직 열매 수확이 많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요 주말에 또 수확기에 동해안에, 동해안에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과원을 하나씩 이렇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제 그 우리가 에, 낙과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영상을 하나 찍었으니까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하나는 공부를 해봐야 되겠죠. 어. 다행인 것은 그 한 삼, 사 년 전에 제가 처음 왔을 때보다는 훨씬 이렇게 많이 안정화되었습니다. 나무들도 수세를 찾았고 또 수확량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답니다. 올해는 또 뭐 큰 이변만 없다라고 한다면, 또 그리고 시설도 또 훌륭하기 때문에 이제 낙과가 주로 이, 이제 생, 발생하는 이유는요, 질소, 질소 과다라 그러죠. 그 질소가 많게 되면 아무래도 나무가 어, 생식 생장을 하기보다는 크려고 하는, 즉 부피를 늘리려고 하는, 그죠? 예, 영양생장에다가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어, 낙과가 많이 된다라고 이렇게 봐야 되겠죠. 어, 질소 과다일 때. 또 그리고 또 당연히 또 일기가 안 좋아서 수정이 불량할 때 또 당연히 낙과가 많이 생기겠죠. 어, 수정 불량. 어, 그리고 또 뭐 통풍이라든지 또 햇빛, 채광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뭡니까? 그 탄소 동화 작용이 부진할 경우에 열매에다가 많은 영양 공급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음, 탄소 동화 작용이 어, 떨어지게 되면 당연히 낙과가 많이 일어나겠죠. 그 외에 또 긍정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수고가 지금 한 칠 미터, 팔 미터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중, 중앙고가. 예, 최고 높이가 상당히 높죠. 웅장합니다. 또 과다 착과됐을 경우에는 나무 스스로가, 나무 스스로가, 어, 열매를 또 낙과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긍정적인 뭐 요인이라고 봐야 되겠죠. 긍정적인 요인. 또 그 외에 그 또 전정을 과하게 했을 때, 지금 이제, 지금 이제 막 이제 수정이 이루어진 시기지만은 조금 더 지나면 한 열흘 정도 지나면은 이제 경핵기로 들어설 겁니다. 핵이 딱딱해진다라는 말이겠죠. 경핵기. 이 경핵기로 들어설 때요, 이제 열매 크기가, 열매 크기는 그게 크지 않습니다. 커지지 않으면서 핵이 이렇게 단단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좀 뭐라 할까요? 에, 부피 성장은 하지 않지만은 뭐 내실 그쪽으로 에너지를 쏟는, 쏟는데 열매 입장에서. 근데 그때 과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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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무에 손을 대게 되면 틀림없이 제가 봤을 때는, 어, 순집기라는 것을 해야 되는 거지만, 조기 결실성을 높이기 위해서 순집기라는 것을 해야 하지만 경핵기를 앞두고 과도한 강전정은 오히려 나무의 균형을 깨서, 어, 일어나지 않을 그런 또 낙과를 일으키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그렇다고 또 순집기를 안 할 수는 없어요. 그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순집기를 안 할 수 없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단과지죠. 단과지. 단과지. 여기서, 예. 자, 이 순을 집어야 되나, 되느냐 안 되느냐 참 애매, 애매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만약 여기에 큰 변화를 일으키게 되면, 갑작스러운 변화를, 그러면 여기에 달려있는 나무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떨어지지 않을 열매가 강제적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생기겠죠. 자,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순집기를 하더라도 좀 약하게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결국은 여기에 달려있는 열매들에게 영양을 공급해 줄 직접적인 공급은 요 잎에서 영양물질을 맡아, 아, 그죠? 우리가 말하는 광합성을 통해서. 예, 만약 이걸 과도하게 잘라버리게 된다면은, 이 쭌을 아주 과하게 잘라버린다면 틀림없이 여기로 가는 영양분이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예. 이거는 이제 결실기다 보니까 지금 대부분 다 열매를 물고 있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게 또 순을 안 집어주게 되면은 어떤 역효과가 생깁니까? 그 우리가 주지상, 주지를 자름전정, 즉 압축하잖아요. 그죠? 그 이유는 길게 자르지 않으면서 효율적으로 열매를 달기 위함인데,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쭉 그냥 크기만 해버린다면 일종의 이 결과지도 뭡니까? 압축을 해줘야 되겠죠. 자름전정을 해줘야 되겠죠. 안 그러면은 부피만 커질 뿐이지 안쪽에서부터 급격하게 열매가 말라 나올 거 아닙니까? 예. 또 영양을 공급해야 된다고 하는 그 두 가지. 그 조기 결생성도 높여야 되고 열매에게 영양도 공급해야 되고. 야, 참 애매한 부분입니다. 애매한 부분이. 그래서 그 사실 뭐 딱히 뭐 정답이 있겠습니까? 예. 집기는 집어야 되겠는데 열매 양이라든지 그리고 길이를 조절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뭐 손, 손가락 한 마디, 잎장수 다섯 개, 여섯 개를 남기고 라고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열매에게 공급해 줄 영양분을 만들어낼 공장이 그만큼 줄어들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특히 경엽기를 전후해서는 굉장히 민감한 시기라고 하니까 요 부분에 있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은 열매가 없지 않습니까? 전혀 열매를 달고 있지 않잖아요. 보이시나요? 예, 열매가 전혀 지금, 어, 지금 단과지가 아니죠. 요런 부분은 뭐 손가락 한마디라든지 과감하게 이렇게 남기고, 아, 이렇게 적심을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열매가 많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런 부분. 아, 좀 약하게 하는 수밖에 없겠죠. 과하게 하면 말 그대로, 어, 영양분 공장이 사라지기 때문에. 하여튼 요 농장, 그 청하면, 포항시 청하면, 그 포항에서 그 동해안으로 올라오다 보면은 경북 영덕군과 만나는 그 경계선쯤에 있습니다. 예, 주차장이라든지 또 편의시설도, 아이들을 데리고 올 경우에 편의시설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주로 요 일본종이에요. 일본종은 좀 개화가 늦죠. 원래 개화는 작년에 비해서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 빠르다고 봅니다. 조금 우리 일본종이 좀 개화가 좀 늦는 편입니다. 어, 올해 착과, 지금 상태로서는 착과가 아주 잘 이루어졌습니다. 주로 유월 초부터, 유월 초부터 한 유월 이십일, 이십오일까지 계속 이렇게, 어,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농장입니다.
예, 위험하지 않고 아이들을 데려오더라도 또 포항시라든지 동해안으로 여행하시는 분들에게 아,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청하의 체리힐 어, 체험농장이었습니다. 유월, 아, 사월 이십일 예, 영덕 키토산 체리농장에서 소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